안녕하세요. 집모아분양TV의 안팀장입니다. 오늘은 서울 구로구 개봉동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올투룸 현장입니다. 오류동역 도보 5분이면 충분하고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현장입니다. 2억대 초반에서 2억대 중반이면 살 수 있는 현장이고요. 여긴 주차장이고요. 지금부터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호 라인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바닥 폴리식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두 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매립 선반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도 보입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골드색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내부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의 특징은 거실이 상당히 큰데요. 거실 폭이 4m 70이 나오고 있습니다. 투룸치고 거실 폭이 좋은데요. 3인용 소파 배치할 수 있는 벽 길이가 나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TV를 놓으면 딱 맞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인데요. 싱크대는 일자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과 하부장은 화이트톤이고요. 전자레인지를 놓을 수 있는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고 기본 싱크볼과 2구 인덕션 쿡탑 시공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고요. 큰 방입니다. 침대와 옷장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요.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도 침대와 옷장 하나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안쪽에 다용도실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메인 욕실입니다. 미끄럼 방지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 치마형 양변기 특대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하부 띄움 시공된 세면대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젠다이 선반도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대형 슬라이딩 수납장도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이 현장은 개봉동인데요. 오류동역 도보 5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요. 거실폭이 상당히 좋은 신축 현장입니다. 현재 가격이 착해서 빠르게 소진되고 있고요. 개봉동이나 오류동역에서 투룸이 필요하신 분들 빠르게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